여러분, 혹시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것 자체가 고문처럼 느껴지신 적 있나요? 별로 힘든 일도 안 했는데 하루 종일 녹초가 되고 밤에는 온갖 걱정으로 잠 못 이루는, 저도 그랬습니다. 31살 평범한 직장인이었던 제가 어떻게 이 지옥 같은 만성 피로와 끝없는 걱정의 굴레에서 완전히 벗어났는지, 그리고 지금은 어떻게 매일을 활력 넘치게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여러분께 진짜 솔직하게 털어놓으려고 합니다. 사실 이 변화의 시작은 정말 우연한 순간이었어요. 그런데 그 하나의 깨달음이 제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거든요. 만약 지금 여러분도 저처럼 원인 모를 피로와 걱정에 시달리고 계신다면 정말 끝까지 들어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삶도 바뀔 거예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분들과 이런 소중한 경험을 나누고 싶거든요. 그럼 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는 죽어가고 있었다. 매일 아침 알람이 울리는 순간부터 온몸이 납덩이처럼 무겁고 눈꺼풀은 천근만근이었다. 커피를 몇 잔을 마셔도 머리는 맑아지지 않았고 오후만 되면 이미 탈진 상태였다. 31살 중견 광고회사 기획팀에서 일하는 나 강민석은 분명 건강한 성인 남성이었지만 매일이 마라톤을 뛴 것 같았다. 가장 이상한 건 별로 힘든 일을 하지도 않았다는 점이었다. 책상에 앉아서 기획서를 쓰고 회의에 참석하고 클라이언트와 미팅하는 게 전부였다. 그런데 왜 이렇게 지칠까? 병원에 가봐도 스트레스성 만성 피로라는 진단만 나올 뿐이었다. 더 절망적인 건 이 피로감이 걱정을 불러온다는 것이었다. 내일 프레젠테이션은 어떻게 하지? 이번 프로젝트 실패하면 어쩌지? 나이는 먹어가는데 성과는 왜 이 모양일까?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밤에 잠들기 전에도 새벽에 눈을 뜰 때도 머릿속은 온갖 걱정으로 가득했다. 그런 어느 금요일 저녁 나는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다. 야근으로 사무실에 혼자 남아있던 나는 우연히 복도를 지나가다 부장님 사무실을 보게 되었다. 문이 살짝 열려 있었는데 부장님이 의자에 기대어 자고 계셨다. 그것도 아주 평화로운 표정으로. 부장님은 우리 회사에서 가장 바쁜 분 중 하나였다. 아침 7시에 출근해서 밤 10시까지 일하시는 걸로 유명했다. 그런데 지금 보니 얼굴에 피로의 흔적이라곤 찾아볼 수 없었다. 오히려 아기처럼 편안해 보였다.
어, 민석아. 아직 있었구나.
내 발소리에 부장님이 눈을 뜨셨다. 당황할 법도 한데 오히려 미소를 지으셨다. 죄송합니다, 부장님.
불을 켜둔 게 보여서.
아니야. 괜찮아. 나도 막 일어났거든.
부장님이 기지개를 켜시며 말씀하셨다.
민석아, 요즘 얼굴이 영 안 좋더라. 많이 피곤해?
나는 솔직하게 대답했다. 네, 요즘 정말 힘들어요. 딱히 무리한 것도 없는데 매일 녹초가 되어서. 부장님은 잠시 나를 바라보시더니 의외의 질문을 던지셨다.
민석아, 혹시 언제 가장 피곤하다고 느껴?
일이 잘 안 풀릴 때요. 아니면 회의가 길어질 때?
그럼 언제 덜 피곤해?
나는 잠시 생각해봤다. 프로젝트가 성공했을 때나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랐을 때는 오히려 기분이 좋아지긴 해요. 부장님이 고개를 끄덕이셨다.
맞아. 그게 핵심이야. 민석아, 우리 뇌는 사실 정신적인 일만으로는 쉽게 지치지 않아. 진짜 지치게 만드는 건
부장님이 잠시 멈추셨다.
지루함과 걱정이야.
그때부터 부장님은 나에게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하셨다. 부장님도 예전에는 나처럼 만성 피로에 시달렸다고 하셨다. 그러다가 우연한 계기로 진짜 쉬는 법을 깨달았다는 것이었다.
민석아, 너 지금까지 제대로 쉬어본 적 있어?
주말에는 늘 집에서 쉬는데요.
그게 진짜 휴식일까? 침대에 누워서도 월요일 걱정하고 TV 보면서도 업무 생각하고 있지 않았어?
나는 할 말이 없었다. 정확히 그랬다. 부장님은 계속 말씀하셨다.
진짜 휴식이란 건 몸의 긴장을 완전히 푸는 거야. 마치 나무잎이 물 위에 떠 있듯이 말이야. 나무잎은 스스로 힘을 주지 않잖아. 그냥 물결에 맡겨서 흔들릴 뿐이지.
그날부터 나는 부장님의 조언을 따라해보기 시작했다. 점심시간에 15분씩 사무실 소파에 기대어 눈을 감았다. 처음엔 어색하고 죄책감이 들었지만 신기하게도 오후 업무 효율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 부장님은 또 다른 비밀을 알려주셨다.
민석아, 일을 재미있게 만드는 방법을 찾아봐. 지루한 기획서 작성도 게임처럼 만들 수 있어. 30분 안에 초안 완성하기. 가장 창의적인 표현 3개 찾기. 이런 식으로 말이야.
나는 반신반의하며 시도해봤다. 놀랍게도 지루하기만 했던 업무가 조금씩 흥미로워지기 시작했다. 작은 목표를 달성할 때마다 느끼는 성취감은 예상보다 컸다. 하지만 진짜 시험은 한 달 후에 찾아왔다. 회사에 대형 프로젝트가 들어왔고 우리 팀이 메인을 맡게 되었다. 클라이언트는 까다롭기로 유명한 대기업이었고 실패하면 회사 전체에 큰 타격이 될 상황이었다. 팀원들은 모두 긴장했고 연일 야근이 이어졌다. 예전 같았으면 벌써 패닉 상태가 되었을 것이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나는 부장님께 배운 대로 걱정을 체계적으로 정리해봤다. 첫째, 내가 걱정하는 문제가 무엇인지 정확히 써봤다. 프로젝트 실패로 인한 회사 내 입지 악화. 둘째, 그 문제에 대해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나열했다. 철저한 시장 조사, 창의적 아이디어 발굴, 팀원들과의 적극적 소통, 클라이언트 니즈 파악. 셋째, 그중 내가 실제로 무엇을 할지 결정했다. 매일 2시간씩 시장 조사, 주 3회 브레인스토밍 세션, 클라이언트와 주 1회 중간 점검. 넷째, 결정한 대로 즉시 실행했다. 신기하게도 막연한 불안감이 구체적인 행동 계획으로 바뀌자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야근을 하면서도 중간중간 10분씩 눈을 감고 쉬었고 스트레스 받는 상황도 게임의 한 단계처럼 받아들였다. 결과는 대성공이었다. 클라이언트는 우리 제안을 극찬했고 회사 역사상 최대 규모의 후속 계약까지 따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그 힘든 프로젝트 기간 동안 나는 전혀 지치지 않았다는 것이었다. 프로젝트가 끝나고 몇 달이 지났다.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쉬워졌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쳤다. 무엇보다 걱정하는 시간이 현저히 줄어들었다. 어느 날 신입사원 수진이가 나에게 다가왔다.
선배님, 요즘 정말 달라 보이세요. 전에는 항상 피곤해 보이셨는데 지금은 에너지가 넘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요즘 너무 힘들어서 비결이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나는 수진이의 간절한 눈빛을 보며 부장님이 나에게 그랬던 것처럼 천천히 입을 열었다. 수진아, 있잖아. 우리가 피곤한 진짜 이유는 일이 많아서가 아니야. 대부분은 감정적인 피로, 즉 지루함과 걱정에서 오는 거거든. 우리 뇌는 정신적인 활동만으로는 쉽게 지치지 않아. 오히려 의미 없다고 느끼는 일, 걱정으로 가득한 마음이 우리를 탈진시키는 거지. 그러니까 첫째, 진짜로 쉬는 법을 배워야 해. 앉을 수 있으면 서 있지 말고 누울 수 있으면 앉지 마. 하루에 몇 번이라도 눈을 감고 몸의 긴장을 완전히 풀어주는 거야. 둘째, 지루한 일도 재미있게 만들어봐. 작은 게임이나 목표를 만들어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 하는 거지. 셋째, 걱정이 생기면 그 실체를 파악해봐. 대부분의 걱정은 막연한 두려움일 뿐이야. 구체적으로 문제를 정의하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실행하면 걱정은 저절로 사라져. 가장 중요한 건 우리의 소중한 에너지를 쓸데없는 피로와 걱정에 낭비하지 않는 거야. 그 에너지로 정말 의미 있는 일들을 해야 하거든. 나도 이걸 깨닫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한번 바뀌고 나니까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어. 수진아, 너도 할 수 있을 거야. 피곤하지 않은 하루를 만드는 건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야. 다만 조금의 연습과 인내가 필요할 뿐이지. 수진이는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그 모습에서 예전의 나를 보았다. 그리고 조용히 다짐했다.
앞으로도 이 소중한 깨달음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어야겠다고. 이제 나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묻는다. 오늘 얼마나 피곤하지 않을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답을 찾아가는 하루하루가 더없이 소중하고 의미 있게 느껴진다. 이제 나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묻는다. 오늘 얼마나 피곤하지 않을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답을 찾아가는 하루하루가 더없이 소중하고 의미 있게 느껴진다. 사실 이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게 된 것도 그런 마음에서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저처럼 원인 모를 피로와 끝없는 걱정에 시달리고 있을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혹시 여러분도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것조차 버겁고 별것 아닌 일에도 금세 탈진해버리는 그런 나날을 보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제 이야기가 작은 희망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진짜 문제는 일의 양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었다는 것을요. 작은 변화 하나로도 삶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몸소 경험했으니까요. 만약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조금이라도 와닿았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일과 삶의 균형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여러분만의 피로 극복 방법이나 지금 고민하고 계신 것들, 혹은 오늘부터 시도해보고 싶은 작은 변화가 있다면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거든요. 우리 모두 피곤하지 않은 하루를 만들어가요. 그리고 그 소중한 에너지로 정말 의미 있는 일들을 해나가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